이천이십육 년에는 금리 인상? 난 더 투자 안 할래. 미국 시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미국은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는 금리를 내릴 것으로 보여요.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내릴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문제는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입니다. 여기에 위원들이 갈라치기가 될 거라는 거예요. 찬성과 반대가 굉장히 예, 시끄럽게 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이것은요, 결국 반대파들이 많아진다. 금리를 내리는 것에 대한 반대파 말입니다. 많아진다는 것은 금리를 올릴 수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 트럼프 대통령은 금리를 즉시 내리는 사람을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후임으로 선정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금리 내리기는 만만치 않습니다. 지표를 봐야 되거든요. 지표를 봄이 없이 그냥 그대로 트럼프 대통령 말대로 내린다면 경제는 뭉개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표를 봐야 되는데 지표를 보시면 지금 미국의 에이디피 주간 고용 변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 주, 그 주 사 주 동안의 평균이, 그 주 사 주 동안의 평균이 사 주 동안 평균입니다. 고용이 늘어났어요. 사천칠백오십 명이나. 지금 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주, 그 주에는 마이너스였고요. 십일월 팔일 주, 이 주에는 마이너스 만 삼천오백 명이었습니다. 평균이에요, 평균. 예, 십일월 일일도 마이너스 이천오백 명이고요. 시월 이십오일은 마이너스 만 천이백오십 명이었습니다. 고용이 안 좋았다. 그러면 금리를 인하해서 부양하는 건 맞지만 고용이 좋다. 그런데 금리를 인하해서 부양한다? 이거는요, 쉽지 않거든요. 예, 경제를 거꾸로 보는 거니까. 이것만 그런 게 아니에요. 구인이직 보고서도 보면 구인 건수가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칠백육십육 건입니다. 죄송합니다. 칠, 에, 칠백육십육만 건입니다. 이게 만 건입니다. 만 건. 이게 명으로 되어 있는데 만 명이 만 명. 예, 시월에도 예, 칠백육십칠만 명이에요. 계속 구, 예, 고용이 늘고 있잖아요. 고용이 늘고 있다는 것은 경제가 좋다는 거예요. 경제가 좋은데 굳이 금리를 내려서 경기를 부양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시장은요, 요동치는 것이죠.
예, 시장은 십이월에 내린다고 쳐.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 금리 경로가 불확실한 거예요. 금리를 계속 내린다고 하지만 내리는 것은 시장을 보고 내려야 되거든요. 시장은 내리지 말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오히려 올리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 것을 감안을 했을 때 투자자들은 지금 투자를 하지 않고요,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다우산업만 하더라도 오늘 떨어졌습니다. 영 점 삼팔 퍼센트 떨어져서 백칠십구 점 공삼, 사만 칠천오백육십 점 이구까지 빠졌습니다. 다우산업 지수가 중대형주, 중소형주, 블루칩 중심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이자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다우산업 지수 자체가. 그런데 영 점 삼팔이 떨어지는 것은 금리 인하는 이번에 있어서 긍정적인 요소지만 내년에 금리 인하는 안 할 수도 있다. 동결로 계속 갈 수도 있다. 그러다가 올릴 수도 있다. 이런 말까지 나오니까 시장이 불안하죠. 다우산업 지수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아이고 이제 팔아야 되겠다. 아니면 더 사지 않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대형주 중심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영구 퍼센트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육천팔백사십 점 오일 비슷한 이유로 지금 움직인다. 기술주는 그나마 올라갔어요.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영 점 일삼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뭐 올라간 것도 아니죠. 이것도 따지면. 예, 삼십 점 오구가 올라서 이만 삼천오백칠십육 점 사구를 기록을 했는데 시장 전체적으로는요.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어떻게 할 것인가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기본적으로 금리의 경로, 이천이십육 년의 금리 경로가 불확실하다는 이야기가 시장에는 부정적으로 굉장히 크게 작동을 하는 것은 아닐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개별주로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약간 떨어졌습니다. 칠천삼백칠십이 점 오일까지 빠졌습니다. 물론 사상 최고치 근처입니다. 많이 빠졌긴 하지만 엔비디아도 약간 빠졌습니다. 영 점 삼일 퍼센트 빠져서 백팔십사 점 구칠 달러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에는요, 에이아이 거품에 대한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금리에 대한 논란이 시장을 전체를 좌우한다 이렇게 생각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아마 매그니피센트 세븐도 마찬가지예요. 알파벳은 올라갔어요. 일 점 공칠 퍼센트 삼백십칠 점 공팔 달러까지 올라갔고요. 메타는 떨어졌습니다. 일 점 사팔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육백오십육 점 구육 달러까지 떨어졌고요. 아마존은 영 점 사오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이백이십칠 점 구이 달러까지 올라갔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영 이공 퍼센트 올라서 사백구십이 점 공이 달러까지 됐지만 또 예, 애플은 떨어졌습니다. 영 점 이육 퍼센트 떨어져서 이백칠십칠 점 일팔 달러 기록했고요. 테슬라는 살짝 올랐습니다. 일 점 이구 퍼센트 올라서 사백사십오 점 이육 달러. 오늘 시장을 보면 시장은 혼조, 혼란스럽다. 그 말 자체가 현실이죠. 아마 우리 시장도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 큽니다. 결국 미국의 금리 인하를 앞두고 또 예, 시장에 예, 어떤 충격이 더 사지도 않고 덜 사지도 않고 그냥 중지하는 모양새, 그런 모양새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고요. 우리 시장에도 아마 이렇게 오늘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많이 올라가거나 너무 뭐 폭등하는 그런 사례보다는 미국 금리에 대한 경계감이 커지는 시장, 오늘 그 시장이 핵심이 아닐까 저는 오늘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 여러분, 투자는요 항상 경계감을 가져야 된다는 거 오늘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